네, 오늘 야고보서 네 번째 시간 시험 앞에 두 자세란 제목으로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어, 지난 시간에는 교회 안에 있는 어, 가난한 자와 부한 자들에 대한 권면을 보았습니다. 가난과 부 그 자체에 어떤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자리에서 취해야 될 태도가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가난한 자들이 자신의 가난을 부끄러워하고 또 다른 사람들의 부를 부러워하든지 또 부유한 자가 자신의 부를 자랑하고 의지하며 교만하든지 두 부류 모두 탐욕의 죄에 빠진 것입니다. 이러한 탐욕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 성경은 가난한 자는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허락하신 이 믿음의 부요와 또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은 것을 자랑하고, 부유한 자는 반대로 자신의 낮아짐, 영적으로 가난한 마음을 추구하고 자랑하라고 명령합니다. 이러한 자랑의 본질은 같습니다. 내 인생의 가치가 이 세상에서 유통되는 기준과 판단에 좌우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소유한 복음의 가치로 우리 자신을 평가하고 바라보는 것입니다. 복음 안에 우리는 가진 것과 상관없이 부유한 자이며 또 복음 안에 우리는 심령이 가난한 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은 야고보서 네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 본문 첫 세 구절인 십이 절부터 십사 절까지를 보면 오늘 다룰 주제인 이 시험이라는 단어가 압도적으로 여섯 번 정도 반복되어 등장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 주제는 사실 야고보서를 시작하면서 처음 다루었던 주제이기도 합니다. 그때 다룬 것을 이 시험에 대한 큰 개관이라고 한다면 오늘은 좀 더 세부적인 내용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시험이란 주제는 무언가 하나로 정의하기에 복잡하고 까다롭습니다. 오늘 본문, 본문만 보아도 한 단락 안에 서로 상반된 견해가 상충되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우리를 혼란스럽게 합니다. 한편으로 보면 시험에 대해서 굉장히 긍정적으로 말하고 있는 것 같은데 또 한편으로는 굉장히 부정적으로 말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먼저 십이 절을 보시면요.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뎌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라는 말로 시작되는데 원어로 이 마카리오스라고 시작됩니다. 우리가 지난 가을에 들었던 이 팔복 말씀, 이 복이 또다라는 그렇게 시작하는 동일한 말씀입니다.
지난번에 신자가 여러 시험을 당할 때에 기뻐해야 될 이유가 시험의 종착지가 우리로 하여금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자리로 이끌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십이 절에서는 이 온전함이 무엇인지를 조금 다른 측면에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다시 야고보서 일 장 십이 절로 돌아가, 돌아가 보면 이 복이 있는 대상을 세 가지로 표현하는데 모두가 같은 대상입니다. 십이 절 말씀을 보시면요. 네, 먼저는 시험을 참는 자가 나오지요. 시험을 참는 자란 곧 시련을 견뎌낸 자입니다. 원어에 가까운 표현으로 보면 옳다 인정함을 받은 자입니다. 즉 시험을 참고 견디어서 정금과 같이 재련되어 나온 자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어떤 자라고요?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 곧 주님을 사랑하는 자들입니다. 시험을 참는 자는 주님을 사랑함으로 시련을 견뎌낸 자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들이 받는 복에 대해서 생명의 면류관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면류관이라는 단어를 신약 성경에서 종종 발견하게 되는데, 가장 대표적으로는 디모데후서 사 장에서 사도 바울이 자기의 삶을 마감하면서 나왔던 했던 고백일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과 팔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아멘. 예, 사도 바울이 이 서신을 쓸 당시에는 예, 그리스 로마 시대죠. 운동 경기에서 승리한 자에게 이 월계수로 만든 이 관을 수여했습니다. 그런데 그 월계수관은 식물로 만들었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 시들어버리고 썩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 세상의 면류관이 모두 그렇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은 시험을 참는 자들에게 주어질 면류관은 이 썩어질 것이 아니라 썩지 않을 영원한 생명의 면류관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또한 요한계시록에서 구원받은 백성들의 대표가 면류관을 쓰고 있다, 그 면류관을 그 보좌 앞에 던지는 장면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복이 면류관으로 주어진다는 것은 믿음을 지킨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내릴 최종적인 상급을 의미합니다. 시험을 당하게 되면 우리는 대부분 망연자실하고 손에 힘이 빠지고 두렵고 불안해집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모든 인생의 시험을 견디어 통과한 뒤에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하나님께서 수고했다, 충성된 종아 라고 말씀하시면서 영원하고 쇠하지 않을 이 생명의 면류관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어, 여기까지는 시험에 대한 긍정적인 서술인데, 그런데 십삼 절부터 갑자기 분위기가 어, 바뀝니다. 마치 시험이란 것이 하나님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으며 어떤 식으로든 연결시키지 말라라고 단절해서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십삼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clears throat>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어, 지난번에 시험에 대해서 어, 다루는데 왜 오늘 또다시 시험에 대해서 말하는가 하면 이 시험이라는 이 주제 안에 담긴 이처럼 미묘한 흐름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미묘한 차이, 오해를 풀지 않으면 정말로 시험 드는 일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야고보서의 흐름을 보면 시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을 온전케 하시며 마지막 날에는 이 생명의 면류관까지 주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왜 우리가 조금 전에 읽었던 십삼 절에서는 하나님께서 이 시험과 아무런 관련이 없다, 없는 것처럼 말씀하실까요? 어, 적어도 조금만 성경 읽은, 읽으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바치라는 명령을 통해서 그를 시험하셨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나중에 자세히 설명하겠지만 십삼 절에서 경고하는 말씀은 시험 자체보다는 이 시험에 대한 우리의 오해와 그 생각이 하나님께서 보실 때에 잘못되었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먼저 십이 절에서 말하는 시험과 십삼 절에서 말하는 시험이 같은 단어로 되어 있지만 이 뉘앙스가 다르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흔히들 영어권에서는 이러한 뉘앙스를 구분하기 위해서 좋은 의미의 시험을 이 테스트라고 하고요, 나쁜 의미의 시험을 temptation, 유혹으로 구분하기도 합니다. 이런 구분법에 따르면 성경 속의 긍정적인 시험, 테스트는 항상 그 목적과 결과가 우리를 연단하셔서 다음 단계로 이끌고 가기 위한 그런 목적을 갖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의 유익을 위해서 있는 과정을 이 테스트, 그런 시험이라고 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아브라함의 경우를 보면 그가 처음부터 흠이 없고 믿음이 좋았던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 역시 우리처럼 실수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하고 인간적인 방법과 수단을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그랬던 그가 어떤 시험을 통해서 이 믿음의 조상으로 세워지는 중요한 계기가 됩니다. 바로 백 세 때 낳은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 바쳤던 사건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것들을 요구하신 것 자체가 아브라함 그 개인에게는 굉장히 큰 시험이었지만 이 시험은 결국 그 아브라함을 무너뜨리기 위한 목적이 아니라 그 시험을 통해서 아브라함이 자신의 믿음을 드러내므로 오히려 믿음에 견고하게 서는 계기가 된 것입니다. 이제 시험의 두 번째 뉘앙스, 이 temptation. 오늘 십삼 절에서 경고하는 것처럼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넘어뜨릴 목적으로 시험, 즉 유혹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유혹은 사람으로 하여금 자기의 욕심과 정욕을 따라 가다가 무너지게 만듭니다. 그런데 이런 유혹은 어느 순간에 갑작스럽게 닥치는 돌발 사태, 교통사고처럼 갑자기 일어난 일이 아니라 우리의 지성과 감정, 의지가 총동원되는 점진적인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돈이나 이성의 문제로 유혹을 받아서 넘어진 것은 그가 그의 삶을 보면 전혀 그런 부분에서 문제가 없다가 우연히 뜻밖의 넘어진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알지 못했지만 오랫동안 숨겨진 유혹에 지속적으로 끌려왔기 때문에 어떤 일이 주어졌을 때에 결과적으로 그 마음과 생각과 의지에 끌려서 넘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사람이 마음의 정욕을 품고 품어서 이 죄악이라는 열매를 맺는 것을 잠언 칠 장에서는 한 젊은 남성이 어떤 음녀에게 유혹되어서 빠져가는 과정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어리석고 지혜 없는 젊은 자가 간교한 여인을 만날 만한 어두운 곳을 스스로 찾아가고 그의 노골적인 유혹을 뿌리치지 못하고 꾀임에 넘어갑니다. 그의 마지막 장면에 대해서 잠언 칠 장 이십이 절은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젊은이가 곧 그를 따랐으니 소가 도수장으로 가는 것 같고 미련한 자가 벌을 받으려고 쇠사슬에 매이러 가는 것과 같도다. 이 젊은이가 그 음녀를 따라가는 모습이 마치 소가 도수장으로 가는 것 같다라고 말합니다. 이것이 바로 유혹에 끌려가는 이 죄인들의 모습입니다. 그 음녀를 따라간 결과가 죽음임에도 불구하고 마치 소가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것처럼 무기력하게 그렇게 끌려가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꼭 이성의 관계에서만 오는 시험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돈이든 관계이든 어떤 문제든 상관없이 사람이 자기의 정욕에 따라서 죄를 품고 결국에는 죄를 저지르는 과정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 이전에 충분히 죄를 멀리하고 도망칠 기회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아니 이 길로 가면 어, 죽음의 자리, 죄악의 자리에 빠진다는 것을 앎에도 불구하고 그 마음에 있는 정욕에 지속적으로 끌려다니다가 도망가지 못할 자리, 결국 사망의 자리에 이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정리하면 하나님의 시험은 우리를 세우려는 목적이요, 사단의 시험, temptation은 우리를 넘어뜨리라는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실 우리의 일상에서 이 두 가지 시험을 명확히 구분해서 분별하기란 쉽지가 않습니다. 지금 내가 당면한 시험이 내 죄악된 본성으로 인한 유혹인지 하나님의 시험인지 구별하기가 어려울 때가 훨씬 더 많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시험과 사단의 유혹이 동일한 사건에 함께 일어나는 것도 우리는 종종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가 겪는 시험에 대해서 명백하게 이것은 이것이고 저것은 이것이다 라고 구분하거나 모든 의문과 궁금증을 풀 수 있는 해답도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이것이 하나님의 시험인지 사단의 시험인지를 분간하려고 모든 노력을 기울인 것이 아니라 그것이 어떤 것인지 아직은 내 삶 가운데 불분명하다 할지라도 그 앞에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길로 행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그 시험 앞에서 우리가 가져야 될 바른 태도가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가 해서는 안 되는 태도, 피해야 될 태도가 무엇인지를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어, 신자라고 할지라도 시험을 피할 수 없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시험이든 사단의 시험이든 마찬가지입니다. 누구나 시험을 만납니다. 그러나 그 시험 앞에 우리가 취해야 될 바른 태도, 첫 번째는요, 시험을 견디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리에게 시험을 만나게 될 때에 그 시험을 해결하거나 이기라고 말씀하지 않고 견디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인생에서 때로 이해할 수 없고 납득되지 않는 시간이 지나 납득되지 않고 또 시간이 아무리 흘러도 해석되지 않는 여러 가지 시험들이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허락하신 것인지 아니면 나의 실수와 잘못으로 인한 것인지 분간하기가 쉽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한 상황들 가운데 계속 노출될 때에 우리의 마음속에 어떤 생각이 듭니까? 그냥 도망가고 포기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듭니다. 그러나 우리가 해야 될 최선은 그 자리에서 도망가는 것이 아니라 시험을 견디고 참는 것입니다. 막막함 속에서도 견디는 자에게 상급을 주신다는 믿음을 붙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말씀은 또 한편으로 시험 앞에 잘못된 태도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시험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언급하고 있는 십삼 절의 말씀을 그대로 인용하면 시험을 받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시험을 받는다는 것은 어떤 의미인가? 십삼 절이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나를 시험하신다라고 착각하는 것입니다. 오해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말은 두 가지 측면에서 문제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 말 속에 담긴 진의, 이 문, 진의는 문제의 원인을 다른 곳으로 돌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종종 하나님께서 자신을 이 시험에 빠뜨렸다라고 말하는 것을 듣습니다. 어떻게 하다가 그 어려움에 빠지게 되었는지 상황을 듣다 보면 어, 성실하지 못했다거나 돌이킬 수 있는 몇 번의 기회를 놓치고 계속된, 계속 잘못된 판단을 내려서 난처한 상황에 빠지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 중간 과정은 쏙 빼고 하나님께서 나를 현재 이 어려움 속 시험에 빠뜨렸다라고 하는 경우를 종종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이해되지 않는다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런 말들이 잘못된 이유를 십사 절과 십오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시험에 든 자가 하나님께서 나를 시험에 빠뜨리셨다라고 말하지만 성경은 사실 자기의 욕심에 끌려 미혹된 결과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사람은 자기 욕심에 끌려 죄를 지으면서도 하나님께 시험 받는다라고 말합니다. 왜 그런가 하면 죄에 대한 책임을 면하기 위해서입니다. 인류의 조상 아담 이래로 계속되는 자기 욕심으로 말미암아 죄를 짓고 또 스스로 그 어려움에 빠졌으면서도 하나님 탓을 할 수밖에 없는 이 사람의 전형, 이 죄인의 전형을 우리는 어, 역사 속에서도 보고 있고 우리 가운데서도 우리의 삶 속에서도 그것을 보게 됩니다. 이런 생각이 극단적으로 가게 되면 가롯 유다에 대해서도 그가 예수님을 팔았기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서 우리를 구원할 수 있지 않았나라고 말하게 됩니다. 이런 모든 말의 문제가 무엇입니까? 죄에 대한 우리의 책임은 사라지고 하나님의 섭리를 믿는다는 말 속에 우리의 죄를 희석화시키고 또 우리의 죄를 합리화하는 그런 논리가 구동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죄의 문제에 있어서 우리가 해야 될 반응은 하나님께 회개하고 용서를 구하는 것이어야 됩니다. 그러나 죄성을 지닌 사람은 어떻게 해서든 그 죄에 대해서 둔감해지고 회피하는 쪽으로 가려고 합니다. 결국 죄를 지으면서도 합리화해서 그렇게 하다 보면 방종에 이르게 됩니다.
그런데 성경 분명히 말합니다. 사람이 욕심을 품으면 잉태하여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하면 사망을 낳습니다. 즉 시험을 만날 때에 그것을 견디면 생명의 면류관이 주어지지만 시험을 만날 때에 하나님께서 나를 시험에, 시험하셨다 말하는 자, 그 책임을 하나님께 돌리는 자는 결국 사망에 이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시험 앞에 두 자세는 이 생명과 사망이라는 극명한 결과를, 열매를 맺게 됩니다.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라고 말하는 자들의 두 번째 문제점은 하나님의 선하심을 의심하고 오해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 십육 절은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뭐라고요? 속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무엇에 속지 말라는 것입니까? 사람이 시험을 만나게 되었을 때에 사단이 그의 마음속에 두는 이 헛된 생각, 죄된 생각에 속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에 대해서 오해하게 만드는데, 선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나에 대해서 정죄하신다, 나에 대해서 심판하신다, 하나님께 나에 대해서 관심이 없고 나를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일어난 일이다라고 속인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 십칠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십칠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아멘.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속지 말라는 말에 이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소개합니다. 온갖 좋은 은사, 온전한 선물, 이 모든 것들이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온다라고 말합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은 땅 아래의 피조물들에게 그들을 곤경에 빠뜨리고 그들을 어렵게 해서 즐기시는 분이 아니라, 그들에게 관심이 없으신 분이 아니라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 우리에게 내려주신다라고 말합니다. 그 하나님에 대해서 변함이 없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다는 것은 앞서 빛들의 아버지와 연결지어서 설명할 수 있습니다. 낮과 밤을 주관하는 해와 달과 별들은 날에 따라서 이 밝기와 크기가 변합니다. 공전하고 자전함에 따라서 어, 그림자가 생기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을 지으신 하나님은요, 변함이 없고 회전하는 그림자조차 없으신 완벽한 빛 그 자체, 조금의 어둠도 없는 온전한 의로움과 빛 가운데 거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말합니다.
우리의 좁은 생각으로 하나님의 선하심을 의심할 조금의 여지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 선한 분이 우리에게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을 내려주실 뿐만 아니라 십팔 절은 이렇게 소개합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그 피조물 중에 우리로 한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자기의 뜻을 따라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선한 뜻을 따라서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습니다. 여기서 우리로 첫 열매가 되게 하신다는 말은 누군가를 통해서 우리, 우리를 간접적으로 낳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한 영혼 한 영혼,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직접 그 생명을 나는데 직접 관여하셨다는 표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모든 선한 것을 주시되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셔서 생명을 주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그러나 성경 곳곳에는 하나님의 모성적인 면, 즉 우리를 안으시고 품으시는 따뜻함이 있습니다. 열 달간 아이를 품고 있다가 아이를 낳은 엄마는 비록 아이와 탯줄이 잘렸음에도 불구하고 그 아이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시험에 들게 되면 그 하나님의 선하심과 사랑을 의심하고 오해하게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과 멀어지고 시험에 깊이 빠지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넘어뜨리기 위해 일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 우리가 죄를 짓도록 몰아가시지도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완전한 빛이시요 선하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어, 누구나 시험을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 그 시험 앞에 두 자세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시험 앞에 묵묵히 견뎌 나가는 것입니다. 당장은 해결책이 보이지 않고 답답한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누군가에게 책임을 떠넘기거나 자책하지 말고 오늘도 견딜 힘을 주시도록 간구하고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됩니다. 두 번째는 시험을 받는 것입니다. 시험에 들다, 시험에 빠진다는 표현이 더 어울릴 것입니다. 사람이 시험을 견디지 못하고 시험을 받게 되면 먼저 죄에 대해서 둔감해집니다. 자기의 정욕대로 욕심을 따라 죄를 지으면서도 어쩔 수 없는 일이었다고, 내가 여기서 뭘 더 할 수 있겠냐라고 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막 대적하려고 합니다. 더 나아가서 선하신 하나님을 오해합니다. 물론 우리가 겪는 시험을 다 이해할 수 없습니다. 도대체 왜 내 삶에 이런 일이 생기는지 납득하지 못할 때가 훨씬 많습니다. 그러나 내가 이해되지 않아도 하나님의 선하심은 그보다 더 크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불변하시며 회전하시는 그림자조차 없으신 완전한 빛 가운데 계신 하나님, 우리는 그 빛의 자녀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런데 시험을 통한 하나님의 뜻과 일하심을 왜곡하고 오해하게 되면 시험에 빠지게 되고 결국은 하나님과 멀어지게 됩니다. 그러므로 시험을 견딘다는 것은 하나님 곁에 붙어 있는 것, 하나님에게서 떨어지려 하지 않는 것입니다. 한 가지 예를 들어서 우리 인생에 이유를 알 수 없는 깊은 슬럼프가 올 때가 있습니다. 왜 이러지 하면서도 자꾸만 깊은 침체로 빠져갑니다. 그냥 마음대로 인생을 살아버리고 싶고 신앙을 떠나고 싶고 하나님을 원망하게 됩니다. 기도도 안 되고 내가 기도한다 해도 하나님께서 과연 들으실까, 그런 의심이 듭니다. 이것이 어떤 상황입니까? 시험에 든 상황입니다. 시험은 꼭 만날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은 그 시험을 통해서 우리를 어긋나고 삐뚤어지게 만들지 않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 상황에서도 하나님께 가까이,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기도하면서 내 마음 가운데에 갑자기 물밀 듯 기쁨이 솟아나지 않는다 할지라도 내가 닥친 상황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뚜렷한 기도 응답을 주시지 않는다 해도 그 하나님을 떠나지 말고 그 앞에 머물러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선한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 머물며 그 선하신 하나님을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껏 저와 여러분의 삶을 선하게 인도해 오신 하나님, 고난이 없었던 것은 아니지만 그 고난을 통해서 나를 하나님께로 가까이 인도하셨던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나의 아버지시며 나를 위해서 독생하신 예수 그리스도까지 주시기까지 사랑하시는 분이라는 사실, 그 선함과 지혜, 사랑과 인도하심 앞에 깊이 나아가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시험에 들지 않고 시험을 견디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여러분을 진리의 말씀으로 낳으셨습니다. 여러분을 낳으셨기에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때로는 생명이 끊어진 것 같은 아슬아슬한 순간에도 하나님이 여전히 여러분을 붙들고 계십니다. 우리를 연단하셔서 기어이 온전한 자리로 이끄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에 지금 시험이라는 큰 폭풍을 만난 분이 계십니까? 그 어디보다 하나님 곁이, 곁이 가장 안전합니다. 그 하나님의 곁에서 시험을, 시험을 견뎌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